오늘도 박스가 오셨어요. 오늘은 오늘 며칠이더라? 7월 22일입니다. 오늘은 뭘 샀냐면요. 시즌그리팅 있잖아요. 그거 이제 올해 거는 전번에, 예, 옛날에 샀고, 작년도판 있죠. 예, 그거를 오늘 주문을 해서 왔거든요. 다이어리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미 이제 기간이 지났지만 여기에는 DVD 특전이 붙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제가 이런 거 모으는 거에서 제일 관심사는 DVD 특전, 네, 딸려 있는 거. 이제 21년도판 올해 거 시그에는 또 그게 또 없어가지고 그게 좀 어떻게 보면 조금 아쉬웠었거든요. 우와, 예쁘다. 검은색. 오, 예쁜데요? 올해 박스는 파란색이라 확실히 좀 청량한 게 그게 제일 예쁘긴 했는데 역시 근데 블랙은 역시 진리인 것 같습니다. 오, 예쁘다. 나와라. 아! 또 우리 <laughs> 이거 시그 특징인 건가요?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양말 선물 상자 같은 느낌의 까면은 또 시그니까 또 뭔가 많이 많이 들어있죠. 요건 거 같죠? 제가 이제 원하는 DVD. 예. 뭐가 들어있을까? 뭐야? 모르겠다, 뭔지. 엽서로 추정되는 게 있고, 메이비 달력, 다이어리, 스티커, 거시기. <laughs> 뭔진 모르겠지만 거시기. 예, 이렇게 있고요. 하나하나 봐볼게요. 일단은 이걸 한번 까볼까요? 이거 뭘까요? 이것도 그거 시그 나왔던 거 개봉이라고 해야 되나? 언박싱? 뭐였더라? 예. 한 거를 봤던 거는 기억이 나지만 자세하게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아! <laughs> 이거 동전으로 긁어가지고 하는 건가요? 예. 퀴즈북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뭐라고 말을 해야 되나? 예. 아, 이거 저거다. 예. 내가 이 오빠 얼마나 알고 있는지, 예. 하는 방법인 것 같은데. <laughs> 각자 5문제씩. 예, 이렇게 있는데. 저 이거 만약에 풀면은 제가 얼마나 맞힐 수 있을까요? 모르겠네.
예. 딱 눈에 띄는 거, 여우이가 가장 좋아하는 동물은 기린 아니에요? 예. 규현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떡볶이. 와! 요거는 딱 가면 컨셉이네요. 아, 사진 예쁘다. 예. 아, 역시 시그가 해자긴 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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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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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예. 이거는 이렇게 돼 있고, 이거 재밌네. 뭔가 중철로 스탬플러? 예. 아, 진짜 이거 이 옷 너무 이쁘지 않았어요? 상의 이렇게 해가지고 반바지에 또 반스타킹, 우와! 우와! 예. 아, 이때 요거 때 입었던 옷 이뻤어요. 예. 그래서 이거 요 사진들로 해가지고 저희 작년도 그 뭐냐 팬클럽, 예, 웰컴 키트, 예, 그때 사진 들어갔었었는데, 근데 저희 도대체 그거 업데이트 언제 되는 걸까요? 거시기하네. 이거는 달력. 오, 달력입니다. 2월. 순서가 뭔가 느낌이 이상한데요, 막? 음. 음. 그렇네. 뒤죽박죽이네. 하긴 뭐 이런 것도 나쁘진 않죠. 예. 여기는 12달이니까 이제 9명 해가지고 각자, 예, 혼자 하고 나머지 3개월, 3달은 3명, 3명, 3명 해가지고. 숫자 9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하기에는. 하고, 다이어리. 야, 이건 이쁘다. 멋있다. 하지만 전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다이어리를 쓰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오래 받았던 시그 다이어리도 잘 박혀 계세요. <laughs> 그분 잘 계세요. <laughs> 달력은 회사 책상에다 갖다 놔가지고 어머나 이쁘다 이쁘다. 예, 예. 근데 이건 뭐 달력이라기보다는 이제, 네, 사진 추가짤. 앞에 사진 쫙 있고, 딱 중간중간 한 명씩 있고. 아이고 예쁘다.
아니 진짜 희님 이 머리도 진짜 이뻤는데. <laughs> 다섯 꽃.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그냥 스티커 안 뜯어도 되겠네요. 어차피 두 장 들어있는데 앞면. 예. 아, 근데 이것도 칼선이 없어. 잘랐어야 되는 타입이야. 귀찮음. <laughs> 귀찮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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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까 그 사진들 큰 버전. 예. 야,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예. 응? 아, 이거 그거잖아요. 그 동요 오빠 두 장 들어간 거. <laughs> 단체에 없어가지고 혼자 두 개임. <laughs> 오빠 도대체 뭐 했을까? <laughs> 네. 이거의 정체, 이거의 속사정이 좀 궁금하긴 합니다. 예. 따로 찍은 거 아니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근데 그때? 예. 뭘까, 이거는? 하고 뒷면을 보아하니까 이것도 딱 엽서 사이즈고, 이제 뒤에 또 달력. 예. 예. 이거 나이순이다, 그냥 요거는 깔끔하게. 예. <laughs> 아이고야, 이쁘다, 이쁘다. 진짜, 내 려웅님 염색 한 번만 더 해줬으면 좋겠다. 이 머리 너무 예뻤다. 뽁실뽁실, 뽁실뽁실, 뽁실뽁실. 그리고 오빠들 반바지 감사합니다. <laughs> 반바지 매우 좋아해요. <laughs> 내가 이렇게 반바지를 좋아하는지 몰랐다. 그리고 이게 어떻게 보면 이걸 산 거에 찐목적인 것 같은데, 이렇게 딱. 네, 시즌 그리팅 20년도 거. 네, 이렇게 네, 원하는 DVD까지 이렇게 왔네요. 역시 이제 시그가 확실히 뭔가 많이 많이, 뭔가 많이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알차고 풍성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